명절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날, 엄마는 새벽부터 일어나 도시락을 싸주셨습니다. 차 안에서 먹어라. 배고프면 안 되니까. 나는 무겁다며 한마디 툴툴거렸습니다. 집에 도착해서 엄마가 싸준 도시락을 열었습니다. 반찬 하나하나가 내가 좋아하는 것들 뿐이었습니다. 그리고 김밥 사이사이에 돈이 끼워져 있었습니다. 5만 원, 10만 원. 세어보니 총 50만 원이었습니다. 도시락 밑에 작은 쪽지가 있었습니다. 힘들면 이거 쓰고 다음 명절에 또 채워줄게. 명절에 용돈 못 주는 게 늘 미안했어. 이렇게라도 주고 싶었단다. 순간 눈물이 쏟아져 내렸습니다. 명절 내내 나는 청소 안 도왔다고 설거지 안 했다고 투덜거렸습니다. 요즘 시대에 누가 이렇게 해요? 라며 핸드폰만 들여다봤습니다. 그런데 엄마는 새벽부터 부엌에서 혼자 모든 걸 준비하고 계셨습니다. 내 투정 하나하나를 다 들어주시면서 급하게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. 엄마, 돈 왜 이렇게 많이 넣어줬어? 엄마도 써야지. 괜찮아. 엄마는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게 제일 행복해. 전화기 너머로 엄마의 따뜻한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. 명절은 가족의 수고로 완성되는 시간이었습니다. 내가 불평할 때 엄마는 묵묵히 사랑을 담고 계셨습니다. 이제야 깨달았습니다. 명절의 진짜 의미는 함께 있을 수 있다는 것. 다음 명절엔 꼭 엄마를 안아드려야겠습니다.